잘 지냈어요?
예, 예, 예.
이럴 줄 알았어요.
예, 예.
이게 뭐예요?
예? 햅쌀.
나랑 뭐 어떻게 약속했지?
예?
마지막에?
아니, 지금 해놓고 어디 갔어요.
나랑 뭐 약속, 내가 마지막까지 부탁한 게 뭐였지?
잘하라고 그랬잖아요.
그건 말고 정말 죽어도 지켜야 된다고 한 거 있었잖아요. 뭐라고 그랬지?
지킨다고 그랬죠.
뭐 약속을 지켜달라고 그랬지 꼭?
뜨겁게, 뜨겁게.
예? 그럼 왜 어떻게 해야 뜨거워지지?
금방 바로 튀겨야죠.
뭐 하면 튀기라고 그랬지?
바로, 바로.
뭐 하면 바로 튀기라고 그랬지?
손님 오시면 지금 튀겨놓고 애기 아빠가 어디 가갖고.
예. 오늘만 이런 거예요?
예.
지금 방금만?
예, 예.
방금만 이렇게 해서 그 여태는 안 그랬었어요?
다, 예?
왜 약속을 안 지켰어요 그럼? 왜?
약속 지켰죠. 바로바로 튀기는데 애기 아빠가 어디 갔다 오니라고.
애기 아빠 갔다 오는 거하고 도대체 이게 뭔 상관이냐고 튀겨놓는 거하고. 절대로 튀겨놨던 거 팔면 안 돼요.
예, 예.
사장님 이러면 안 되지. 나랑 진짜 내가 마지막까지 약속하고 갔잖아. 근데 왜 약속을 안 지켜요? 걱정하지 말라며 나보고. 걱정하지 말라고 한 게 이거야.